좋아요. 연료 정제소는 어떻게 작동하나요? 우리 우주선에 필요한 연료를 만드는 데 쓰이죠. Ad Astra 모드엔 두 종류의 연료가 있어요. 연료통과 극저온 연료통이요. 둘의 차이는 극저온 연료가 훨씬 더 좋다는 거예요. 중요한 건 달에 가기 전엔 극저온 연료를 못 쓰니 일단 연료통만 사용할 거예요. 극저온 연료용 광물이 있어서 만들 순 있겠지만, 아, 오스트럼이 필요하네요. 잠깐만요. 아, 지구에도 오스트럼이 있네요. 운이 좋으면 일찍 쓸 수 있겠지만 추천하진 않아요. 연료를 만들고 나서 달에서 극저온 장치를 찾는 게 좋아요. 거기가 더 흔하고 쉽게 구할 수 있거든요. 알겠죠? modpack에 따라 다를 수 있어요. 자, 여기 연료 정제소를 가져올게요. 기름통을 넣을 거예요. 알겠죠? 기름을 채울 거예요. 에너지가 필요해서 옆에 탄소 발전기를 놓을 거예요. 알겠죠? 그리고 강판 여섯 개가 필요해요. 강판은 강철을 넣어 만들죠. 아시죠? 강철은 트리오닉 용광로로 만들어요. 알겠죠? 자, 이제 여기서 연료를 모을 거예요. 알겠죠? 보시다시피 기름과 에너지가 생산에 쓰이고 있어요. 이건 다 수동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간단해요.